최근 대한민국 유튜브 커뮤니티는 인기 유튜버 쯔양을 둘러싼 충격적인 폭로와 협박 사건으로 떠들썩하다. 사건의 중심에는 레카 유튜버로 알려진 카라큘라가 있다. 그는 쯔양의 과거를 폭로하겠다고 협박해 수천만 원을 갈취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지만 이를 부인하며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다. 이 사건은 지난 11일 가로세로 연구소가 공개한 카라큘라와 구제역의 통화 녹취록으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녹취록에서는 카라큘라와 구제역이 만날 날짜를 조율하며 나눈 대화가 담겨 있다. 구제역이 월요일 날 쯔양 소속사 이사님들 만나기로 했다고 말하자 카라큘라는 거기 가면 뭐 좀 주냐? 라고 물었다. 구제역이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용돈도 많이 챙겨준다고 답하자 카라큘라는 될 수 있을 때 많이 받아 빨리 해서 집도 하나 사고 크게 가라고 말했다. 이 내용을 들은 네티즌들은 카라큘라가 쯔양에 대한 협박 계획을 알고 있었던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다. 같은 날 카라큘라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카라큘라 미디어를 통해 해명 영상을 공개했다. 그는 마치 내가 구제역과 공모해 쯔양을 협박하고 금전을 편취했다는 허위 사실이 조작된 녹취록으로 대중들에게 배포되었다고 주장했다. 이어 나는 쯔양님과 관련해 구제역이 어떤 방식으로 접근해 금전을 요구했는지 전혀 알지 못했다며 억울함을 호소했다. 카라큘라는 자신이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부정한 금품을 받은 적도 요구한 적도 없다고 강조했다. 또한 그는 구제역과의 통화 녹취록을 공개하며 지금 사이버 레카와 가짜뉴스 선동하는 사람들을 한꺼번에 다 목치려고 하는데 왜 굳이 너의 목을 걸 정도로 쯔양에 대해 뭐하냐며 구제역을 설득하는 입장을 보였다. 그는 당시 유튜브 코리아에서 사회적 이슈를 다루는 채널들을 제재하겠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기 때문에 구제역에게 쯔양 관련 저격 영상을 올리지 말라고 설득했다고 설명했다. 하지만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공개한 녹취록의 편집 여부에 대한 명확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한 카라큘라는 여전히 여론의 비판을 받고 있다. 해명 영상에도 불구하고 많은 네티즌들은 가로세로 연구소 영상을 보고 왔다며 구제역이 쯔양 소속사 간다고 하니까 될 수 있을 때 많이 받으라며 집도 사고 크게 한 건 하라 해놓고 왜 같은 부류 아닌 척하는 거냐며 카라큘라의 해명을 비판했다. 한편 쯔양의 과거를 빌미로 협박한 뒤 수천만 원에 달하는 계약을 맺었다는 의혹을 받는 유튜버들이 검찰에 고발되었다. 서울중앙지검 형사 3부는 쯔양의 전 남자친구 폭행 사실을 빌미로 협박한 유튜버들에 대한 공갈 혐의 고발 사건을 배당받았다고 밝혔다. 검찰은 가로세로 연구소 등을 통해 공개된 유튜버들의 음성 녹취록에서 이들이 쯔양으로부터 수억 원을 뜯어낼 계획을 세웠거나 수천만 원에 달하는 계약을 체결한 사실이 있는지 조사할 예정이다.
이번 사건은 익명의 한 시민이 고발장을 제출하며 시작되었다. 고발장은 쯔양을 협박하거나 이에 가담한 의혹을 받는 유튜버 구제역, 정국진, 카라큘라 등에 대한 수사를 촉구하고 있다. 이 사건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검찰 수사 결과에 따라 유튜브 커뮤니티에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쯔양, 본명 박정원, 1997년생인 그녀는 먹방 유튜버로 큰 인기를 얻으며 구독자 수천만 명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 구제역은 경제 및 시사 이슈를 다루는 유튜버로 독특한 화법과 분석으로 주목받았다. 카라큘라는 레카 유튜버로 알려져 있으며 사회적 이슈와 사건 사고를 다루는 콘텐츠로 유명하다. 가로세로 연구소는 김용호 씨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로 연예계와 사회적 이슈를 폭로하는 콘텐츠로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이번 사건은 유튜버들의 윤리적 문제와 사회적 책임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한다. 많은 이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유튜버들이 어떤 식으로든 영향력을 남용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앞으로의 검찰 수사와 법적 처리가 어떻게 진행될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